우리같이 말씀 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긴 예레미야서를 읽기가 참 힘들고 어려우시죠? 우리 크게 두 가지만 기억하며 읽기 원합니다. 첫째, 세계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둘째, 나라가 멸망하는 상황에서도 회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두 가지의 큰 흐름을 잘 붙잡으면서 읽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믿음 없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를 요청하다. 2. 믿음 때문에 진창 구덩이에 갇힐지라도. 3. 믿음 때문에 구원을 얻다입니다. 첫 번째, 믿음 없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를 요청하다입니다. 지금 남유다는 나라가 멸망했다는 꽝꽝꽝 확실한 선고만 없었지 사실 왕족, 귀족, 엘리트, 기술자들은 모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고 바벨론이 세운 왕 시드기야와 남겨진 백성들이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 중인데요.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나라를 다스리는 11년 동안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바벨론, 애굽, 신하들 사이에서 우유부단하기가 그지없는 왕이었죠. 구한말 시대에 조선이라는 나라는 있었지만 러시아, 미국, 일본, 중국 사이에서 시달림을 받았던 것처럼 남유다 말기도 애굽과 바벨론이라는 거대 제국을 비롯한 모압, 에돔, 두로, 암몬 같은 나라들에 시달리면서 나라가 이리 휘청 저리 휘청하던 시대였죠. 애굽은 힘을 잃어가는 나라요. 바벨론은 무서운 기세로 성장하는 중이지만 애굽의 오랜 명성 때문에 남유다에는 친애굽파와 친바벨론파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중입니다. 바벨론에 의해 왕이 죽고 백성들이 잡혀갔으며 지금 현재 시드기야 왕도 바벨론에 의해 세워지는 모든 것이 이사야, 예레미야를 비롯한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왕과 신하와 백성들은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었죠. 예레미야 37장 2절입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오늘 본문은 시드기야가 바벨론을 배신하려는 것을 알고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위협하자 이 소식을 들은 애굽 군대가 출격했고 또 이 소식을 들은 바벨론 군대가 일시적으로 퇴각하는 사이에 일어난 상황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그동안 예레미야가 예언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서도 바벨론이 위협을 가하니까 제사장들을 보내서 예레미야에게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는데요. 예레미야는 이번에도 하나님이 한결같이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 군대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멸망은 확정됐으니 더 큰 희생을 피하기 위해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가 지하 감옥과 진창 웅덩이에 갇혔을 때에도 두 번이나 신하들 모르게 비밀이 만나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물어보죠. 물론 끝까지 예레미야의 말은 듣지 않습니다. 여기서 잠깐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그 뜻을 따르지 않으면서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를 요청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내 마음에 맞는 이야기를 하는 신을 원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욕망적이요 기복적인 마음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죠.
신이여, 나의 생각과 삶은 간섭하지 말고 내 요구만 들어주시오 하는 그 신이라는 단어에 하나님을 넣은 것뿐인 겁니다. 두 번째, 믿음 때문에 진창 웅덩이에 갇힐지라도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믿음 때문에 붙잡히고 지하 감옥에 갇히고 다시 또 진창 구덩이에 갇혔다가 감옥들에 구금되는 고난을 우리 예레미야가 당하는데요. 특히 예레미야 선지자가 갇힌 그 진창 구덩이는 땅속에 빗물을 받기 위해 파놓은 우물 형태였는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비가 오면 꼼짝없이 차오르는 물에 갇혀서 익사하게 될 것이고, 만약에 비가 오지 않으면 고통스럽게 그곳에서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사람들은 선지자를 직접 자기 손으로 죽이는 이 찝찝한 죄를 짓지 않기 위해 이런 방법을 선택한 겁니다. 바벨론에 멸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다. 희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항복하라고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매국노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매국노는 나라를 넘기고 그 대가로 자신은 부와 권세를 누리는 자를 일컫는 말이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는 바벨론 정치 세력과 아무런 관계가 없었고, 무엇보다 이 예언은 예레미야가 어느 날 갑자기 하는 말이 아니라 선지자 중에 선지자 이사야가 이미 오래전에, 지금은 또 예레미야를 비롯한 여러 선지자들이 동일하게 예언하고 있는 말이었죠. 세 번째, 믿음 때문에 구원을 얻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유다인이 아닌 구스 출신 내시 에벳 멜렉이 등장하는데요. 오늘날의 에디오피아인으로 이방인이었던 거죠. 그는 시드기야 왕에게 용기 있게 나아가, 왕이여, 신하들이 예레미야에게 악을 행하고 있는데 저러다가 예레미야가 굶어 죽을 겁니다 라고 간청했고, 시드기야로부터 너는 병사 30명을 데리고 가서 그를 건져내라 라는 답을 듣고 예레미야를 그 진창 구덩이에서 건져냅니다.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예레미야의 예언을 귀담아 듣고 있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선지자를 구해낸 에벳 멜렉에게 구원의 말씀이 선포되는데요. 내일 본문이지만 미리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39장 18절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믿음 없이도 하나님을 찾고 이용할 수 있고, 믿음대로 행하다가 고난을 받을 수도 있으며, 믿음으로 구원받는 일이 한 개인의 인생에서도 다 일어날 수 있죠. 믿음대로 행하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7장입니다.
예레미야 37장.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 뜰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 뜰에 머무니라. 예레미야 38장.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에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네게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꾀어 이기고 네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으로 불사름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였다 함을 듣고 와서 네게 말하기를 네가 왕에게 말씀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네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간구하기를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 하라 하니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음에 그가 왕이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탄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 뜰에 머물렀더라. 예레미야 21장 1에서 10절 말씀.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 드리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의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아멘.